비교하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지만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잘 비교하면 좋겠지만 잘못하면 큰 낭패를 보게 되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895강입니다. 오늘은 견줄 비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견줄 비자입니다. 견줄 비자는 견주다는 뜻이 있죠. 견주다는 것은 둘 이상의 사물에서 차이를 알기 위해 서로 대어보는 것이지요. 이 견줄 비자는 비수비자가 두 번 겹쳐 있습니다. 이 비수비자는 비수를 의미하는데 될 화자의 약자입니다. 된다는 것이죠. 완성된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우에 사람으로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견줄 비자는 사물과 사물을 한자리에 세워 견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는 두 사람을 나란히 세워두고 비교하는 모양을 견줄 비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한자리에 세워놓고 견주는 것도 있는 것이고 사물 여러 개를 한자리에 세워놓고 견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견줄 비자는 사물과 사물을 한자리에 세워 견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사람을 나란히 세워두고 비교하는 모양을 견줄 비자로 설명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소비하청이 있습니다. 소비하청은 웃음을 보는 것이 맑은 황화를 보는 것 같다는 뜻이죠. 좀처럼 웃지 않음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비교나 즐비를 할 때 견줄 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견줄 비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견줄 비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도울 비자입니다. 도울 비자는 돕다는 뜻이 있죠. 돕다라는 것은 남이 하는 일이 잘 되도록 힘을 보태는 것입니다. 이 도울 비자는 밭전자와 견줄 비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밭전자는 밭인데 삶의 터전으로 해석합니다. 견줄 비자는 견주다는 것이죠. 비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도울 비자는 삶의 터전에서 견주어 돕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동체를 돕기 위해서 각 사물을 견주는 것, 그 모양이 도울 비자인 것이죠. 현대사회에서 가장 많이 견주는 것은 사람 간의 능력을 견주는 것이죠. 누가 더 많이 공부했는가, 누가 더 능력이 좋은가, 그것을 끊임없이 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누가 더 잘났는가 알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우리 공동체에 기여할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 공동체를 도와줄 사람이 누구인가를 찾기 위함입니다. 그런 목적이 아니고 단지 누가 더 잘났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 비교한다면 부작용이 클 것입니다. 더 좋은 인재를 뽑아서 우리 사회, 우리 공동체를 돕게 하려고 견주는 것이라, 그런 설명입니다. 도울비자는 삶의 터전에서 견주어 돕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공동체를 돕기 위해서 각 사물을 견주는 것, 그것이 도울 비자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다비가 있습니다. 다비는 불에 태운다는 뜻이지요. 육신을 원래 이루어진 곳으로 돌려보낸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사비나 비수를 할 때 도울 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삼가할 비자입니다. 삼가할 비자는 삼가하다는 뜻이 있죠. 삼가하다는 것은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하는 것이죠. 이 삼가할 비자는 견줄 비자와 반드시 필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견줄 비자는 견주는 것이죠. 비교를 말합니다. 반드시 필자는 반드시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가할 비자는 비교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삼가해야 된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비교는 공동체에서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매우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비교를 잘못하면 그 사회에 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갈등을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비교는 공정해야 되고 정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면 거의 죽을 때까지 비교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큰 게 고3 학생들의 수능 성적이지요. 전국의 학생들을 일렬로 세우기 위해서 시험을 치르는 그런 비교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참 난감한 일이지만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사회를 구성하기 위해서, 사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럴 경우에도 꼭 필요한 일이라 하더라도 매우 삼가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삼가할 비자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지만 삼가해야 되는 게 비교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교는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매우 조심해야 탈이 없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징비록이 있습니다. 징비록은 조선 선조 때 영의정으로 임진왜란을 지휘했던 유성룡이 왜란 후에 낙향하여 정리한 책입니다. 견줄 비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비상비자입니다. 비상비자는 비상을 의미하지요. 비상은 비석에 열을 가하여 얻은 결정체이지요. 거담제나 학질 치료제로 사용했었습니다. 옛날에 약이 부족했을 때 비상은 중요한 약품 중에 하나였던 것이죠. 이 비상비자는 돌석자와 견줄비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돌석자는 돌을 의미하고 견줄비자는 견주단 뜻이 있고 비교를 말합니다. 그래서 비상비자는 돌과 견줄 수 있는 게 비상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돌의 용도만큼이나 비상의 용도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요즘에는 좋은 약이 많기 때문에 비상 같은 것을 섭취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비상은 중요한 약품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돌의 용도만큼이나 비상의 용도도 중요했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비상 비자는 돌과 견줄 수 있는 게 비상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돌의 용도만큼이나 비상의 용도도 중요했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산화비소가 있습니다. 산화비소는 삼산화비소와 오산화비소를 통틀어 이루는 화학식 용어입니다. 그리고 비석이나 비왕이랄 때 비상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쭉정이 비자입니다. 쭉정이 비자는 쭉정이를 의미하지요. 쭉정이는 껍질만 있고 속에 알맹이가 들어있지 아니한 곡식입니다. 이 쭉정이 비자는 벼화자와 견줄 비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벼화자는 벼를 의미하고 견줄 비자는 견주단 뜻이 있습니다. 비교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쭉정이 비자는 벼와 견줄 수 있는 게 쭉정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쭉정이와 벼는 모양은 비슷하지만 내용이 다른 것이죠. 벼와 쭉정이를 그저 육안으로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농부가 수확할 때까지 계속 같이 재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의 수확 무렵이 다가오면 구분할 수 있지만 그전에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쭉정이와 벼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다 수확하고 나서 그 알갱이를 보면 바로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쭉정이 비자는 쭉정이와 벼는 견줄 수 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쭉정이와 벼는 모양은 비슷하지만 내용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비교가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비정이란 말이 있습니다. 비정이란 말은 백성을 괴롭히고 나라를 잘못되게 하는 정치를 이루는 말입니다. 견줄 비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죽은 어머니 비자입니다. 죽은 어머니 비자는 죽은 어머니를 말하는 것이죠. 죽은 어머니 비자는 여자 여자와 견줄 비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여자 여자는 여자를 의미하는데 이 여자 여자는 어머니, 특히 임신한 여자를 모형으로 하는 그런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자 여자를 어머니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견줄 비자는 견주단 뜻이 있고 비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은 어머니 비자는 죽은 어머니는 여자와 견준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죽은 어머니와 생존한 어머니의 차이는 엄청나다는 것이죠. 죽은 어머니와 생존한 어머니를 비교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 분의 차이는 엄청난 것이죠. 이 말은 살아있는 어머니와 비교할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죽은 어머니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어머니의 존재가 그만큼 대단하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어머니와 비교할 수 있는 여자는 없다라는 것이죠. 어머니와 구태여 비교할 수 있다면 죽은 어머니 정도밖에 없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죽은 어머니 비자는 여자와 견주는 게 죽은 어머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죽은 어머니와 생존한 어머니의 차이는 엄청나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둘밖에 비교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설명도 됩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고서비동이 있습니다. 고서비동은 제사 지낼 때 아버지의 신위는 서쪽에 두고 어머니의 신위는 동쪽에 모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현비나 비유를 할 때 죽은 어머니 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895강으로서 견줄 비자를 중심으로 하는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